보문학원 이사장 덕해당 삼호스님의 영결식이 지난 24일 김천 직지사 만덕전에서 엄수됐습니다. 영결식은 영결법요를 시작으로 조계종 제8교구 장의원장 장명스님의 헌향과 문도대표 도진스님의 헌다, 혜창, 법성, 법등대종사 등 교구 어른 스님들의 헌화, 조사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
자신에게는 가혹할 만큼 엄격하고 근검절약하시면서 교육과 포교를 위해서는 늘 아낌없이 베풀고 앞장을 서셨으니 대종사께서는 승가의 모범이요 대중의 표상이셨습니다.
어른의 그 공적을 학교의 임원들 영원히 잊어주지 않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영결식에 이어 스님의 법구는 직지사 연화대로 이운돼 다비의식이 치러졌으며 49제는 다음 달 9일 스님의 주석처인 안양 보장사에서 진행되는 막제로 회향합니다.